여러분들 일단은 다른 게임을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. 오늘의 넘어가 볼 게임은 뭐냐? 바로 알엔지 갓. 오늘도 바로 알엔지 신 한번 해볼 겁니다. 이게 재밌다니까 얘들아. 너네도 한번 맛보라니까. 이거 맛있다니까. 이거 은근히 재미없다고요? 뒤로 오고 말해 켈크야. 오늘도 제가 좋은 걸 뽑아왔는데 이게 새로 나온 아우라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이 게임에도 새로 나온 아우라 하나가 나와가지고 지금 보여드릴까요? 아니요. 일단 녹화본 분량 좀 다 뽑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중간에 만약 좋은 게 뜬다면은 그 영상으로 가는 거고, 일단 오늘도 한번 좋은 거 뽑아볼게요. 새로 나온 아우라 제가 얻어놨거든요. 개발자분한테서. 개발자분이 그냥 줬어요. 그냥 빌려주는 것도 아니야. 그냥 줘. 그냥. 나 이제 사춘기 온 듯 예민해짐. 너 자신을 절제해 켈크야. 알겠지? 내가 납치당하면 사춘기가 풀리지 않을까. 사춘기는 누구든 오죠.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오는 걸로 아는데. 사랑님은 갱년기인가요? 너 나가. 안되겠다. 저 사람은 오 분만 반할게요. 안되겠다. 형 나도 사춘기 올 것 같음. 괜찮아 괜찮아. 너 어차피 사라져요 사춘기. 철 들면 돼. 철 얘들아. 철 한 번씩 드세요 님들아. 와 근데 이 게임은 백오십만 분의 일이 어어 퀄리티가 좋지. 저딴 거밖에 없네. 뭐야? 퀄리티가 좋다는 거 아니었어? 백오십만 분의 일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? 백오십만 분의 일에 지금 심장에 칼이 박혀있는데 이 정도면 퀄리티 높은 거 아니냐고. 봐봐, 심장에 칼 박혀있는데 지금 여기 심장이 뚫려있는 것까지 표현. 이게 백오십만 분의 일. 난 좋은데? 아유 뭐야, 뭐가 온 거야? 아유 뭐야, 그림 퀴즈? 아유 섬님 감사합니다. 그림 퀴즈요? 네, 풀어보겠습니다. 그림 퀴즈. 아이 뭐야, 딱 봐도 나인테일 아니야 이거? 나인테일 아닌가요? 왜 이렇게 잘 그려 근데? 나인테일이요. 아 뭐야, 너무 쉬운데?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손님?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개발자분한테서 아우라 한 개를 또 받아왔습니다. 어떤 아우라인지 궁금하신가요 여러분들? 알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안 궁금하다고요? 아 궁금해하세요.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개발자분한테서 받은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천만 분의 일 아우라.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바로 새롭게 나온 아우라라고 하는데요. 이 천만 분의 일 더 오버 씨알? 뭐야 이거? 맞나요 님들아? <laughs> 어, 일단 천만 분의 일이고 확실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공 구체 같은 것들이 이동을 하면서 이거 제가 얻었어요 님들아. 야 진짜 멋있다. 이거 잘 만들었다. 천만 분의 일. 뭐야 형 그거? 개멋지다 그지? 개멋있지? 이거 눈알이야 눈알 얘들아. 이렇게 천만 분의 일 한번 얻어봤고요. 한번 더 한번 뽑아볼게요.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와, 평범하던 사람들도 간지나게 하는 아우라다. 그쵸 그쵸. 이거 아우라 보면 다들 놀라서 자빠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 저도 관리자 하고 싶어요. 사랑이 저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야 마참아. 그래 그래. 너도 빨리 이 게임 시작해라. 형 삥 좀 그만 뜯으세요. 제가 삥을 언제 뜯었다 그러세요. 뭐야 또 누구야? 아 그만 뽑아. 내 건데. 내 오늘 다 뺏어가는데 얘들아? 뭐임 이거? 근데 오늘 새벽 세 시에 업데이트 할 것 같아 진짜로 얘들아. 진심으로. 저 앞으로 삼 일 동안은 새벽 세 시에 잘 겁니다. 원래도 세 시에 자잖아요. 그치.
그것도 맞긴 하지. 근데 너무 어둡다 근데 게임이 얘들아. 좀 밝았으면 좋겠어. 뭐야 이건 얘들아. 저건 뭐야? 저건 뭐예요 님들아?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저거 태양이야 설마 얘들아? 태양은 이건데? 이건 뭐임 그럼? <laughs> 저거 포트나이트 큐브 아님? 포트나이트가 뭐야? 나 처음 보는 큐브인데 얘들아? 저거 한번 찾으러 가볼까? 뭐지 저거? 그니까 뭐냐 저거? 저거 누르면 뭐 나오나? 야, 외계인이 큐브 하나를 내려놓고 갔네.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신생님 보니까 잘 올라가시던데 어떻게 가 이거? 하하 어렵구만. 하늘섬은 생존한다 인정. 하늘섬은 진짜 있는 것 같아요 님들아. 아 여기네 여기네. 아 그러네. 차 찾았다 얘들아. 수고해라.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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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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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제발. 아 왜 안돼? 아 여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어디였지? 신생님이 여기 올라가더라고요. 일로 갔어야 됐나? 어 여기로 올라갈 수 있네. 이렇게 이렇게. 오케이 오케이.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 얘들아. 이렇게. 오케이 오케이. 이 위에 있는 건 뭐야? 큐브는 뭘까? 궁금하다. 개 간지인데 이게 뭘까? 궁금해지네 갑자기. 뭐야? 이것도 신생님 방송에서 봤거든요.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삭 이런 식으로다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꿀잼 요소가 숨겨져 있다. 마그마 큐브라고요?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숨바꼭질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면은 용암이 있는 모습. 근데 여러분들 이게 또 갓게임인 이유가 뭐냐면은 뭐야? 와 삼백만 원이 부럽다 야. 갓게임인 이유가 뭐냐? 일로 들어가시면은 다 죽지 않습니다. 이 용암 안에서도 생존할 수가 있어요. 갓게임인 이유 중 하나도 또 이게 살짝 이게 숨겨진 장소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더더욱. 근데 저기서 나가려면 오래 걸리잖아. 아 나가면 오래 걸린다고? 재설정이 있거든 캘크야. 이렇게 재설정을 하시면은 바로 다시 갈 수가 있다. 너 여기서 뭐하냐 근데? 어 뭐야? 어 뭐지 이거? 새로 나온 거야 이거? 아니면은 어 뭐야? 원래 얘 없었는데 얘들아? 원래 얘밖에 없지 않았어요? 야 새로운 상점이 나왔는데 얘들아 뭐야 이거? 아 이게 나왔네 얘들아. 오 분 동안 확률을 오백 퍼센트 늘려주고 오십 퍼센트 빨라진다. 아 나왔네 이게 새로 얘들아. 새로운 포션 한 개가 생겼네요. 사보조 이러고 있네. 이거 안 사. 어, 이 친구가 새로 나왔고요 게임에서. 그리고 또 새로 나온 거 또 있나? 또 나온 거 아니야 여기서? 아 아무것도 안 나왔네. 하지만 이것도 한번 늘려줍니다. 좋아 좋아 가보자고. 사보조 유튜브 얻어야죠. 유튜버가 이미 뽑았어 이미. 이 아우라로 이미 뽑아버렸다. 펫시뮬 개발자가 이 게임 좋아해가지고 넣어둔 것 같은데 펫시뮬에도 저런 게 있어요? 뭐 숨겨진 장소 그런 거 없나? 형 여기서 업데이트 상황 볼 수 있음. 나 뭐 나왔냐 방금? 아유 어, 졸리기도 하고 뭐랄까 어 쉽지 않다. 어 힘들다 야. 내일 영상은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일단. 내일 영상은 일단 아홉 시, 열 시에 다 맞춰져 있는데 갈틱폰 가시죠. 아, no way. 갈틱폰 하자고요? 나 편집도 해야 돼. 편집도 힘들어. 그림 퀴즈 하나 더 보고. 섬님! 섬님 그림 너무 잘 그려가지고 쉬워요. 근데 좀 어려운 걸로 해주세요. 어려운 걸로. 너무 쉬워요. 섬님 잘 그리시는데 진짜로? 갈틱폰 해달라고요? 아 그림, 아 벌써 그렸어요 섬님? 맞춰볼게요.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. 아 너무 쉬워요. 아 진짜 왜 이래. 왜 거저줘요 섬님. 왜 이렇게 거저줘요.
아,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. <laughs> 너무 잘 그리는데? 저 포켓몬 잘 알아요, 님들아. 저 포켓몬 잘해요. 제가 포켓몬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, 님들아. 아, 근데 빨리 그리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잘 그린다고? 그림에 재능이 있으신데? 아니, 이걸 바로 하네. 그쵸. 저는 일 초 만에 바로 맞추죠, 컴님. 제가 포켓몬을 진짜 잘 알아요, 님들아. 이게 구라치는 게 아니라 제가 일 세대부터 구 세대까지 다 봤거든요, 님들아. 몇 개는 안 봤는데 웬만하면 다 봤어요, 애니를, 님들아. 그래가지고 다 알아, 포켓몬을. 안 유명한 것도 다 알아요, 웬만하면은. 요새는 지우가 주인공이 아니라며? 포켓몬 초성 비읍 치읓 키읔이요? 어... 아, 초성으로 하면 모르겠는데. 비읍 치읓 키읔이 뭐야? 요즘 주인공 이름 아시나요? 그거 몰라. 여자 아니에요, 여자? 번치코. 음... 안 궁금해. 브로콜리야. 어, 뭐야? 아, 브로콜리가 내고 브로콜리가 맞춘 게 아니었네? 어, 그러네? 야, 브로콜리야 너 어떻게 맞췄냐? 야, 브로콜리야 너 잘하네? 진짜 감다디다. 뭐가. <laughs> 뭐야? 아니, 또요? 아, 저기요. 이거 그거잖아, 불꽃숭이. 아, 저기요. 너무 쉬워요. 아, 진짜 왜 이래. 너무 쉬워요, 선생님. <laughs> 아, 이걸 왜 못 맞춰. 아니. <laughs> 그냥 꼬리에 불 있는 거 보면 알잖아. 아니, 이렇게 그려도 안다고? 아, 제가 포켓몬 잘해요, 님들아. <laughs> 접니다, 여러분들. 제가 포켓몬 박사예요, 박사. 어? 뭐야, 이거? 어, 뭐야? 어? 오! 야! 이런 식으로 얘들아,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네. 좋은 물약이 나오면 얘들아, 봤죠, 방금 님들아. 자, 이 게임은 여러분들 갓게임인 게 뭐냐면은 중간중간에 하늘에서 이렇게 물약이 떨어지네요, 좋은 게. 야, 재밌다, 이거. 갓게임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이거 한번 개발자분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얻어봤고요. 이 아우라 말고 다른 아우라도 좋은 거 한번 나중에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